여성 아마추어 대상의 이색대회 2017 국제 바둑 춘향 선발대회가 지난 8일부터 사흘간 남원 춘향골 체육관과 호텔 춘향에서 다양한 문화행사와 함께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개인전 3개 부문과 전국 아마 여성 단체부, 전북 초등여자 단체부 등 5개 부문으로 치러졌는데요. 가장 큰 관심을 모은 것은 국제부가 포함된 전국 아마 여성 최강부로 이 부문 우승자가 올해 바둑 춘향에 오르게 됩니다. 중국, 일본, 홍콩, 싱가포르, 러시아 등 5개국에서 온 초청 선수와 한국 아마추어 선수들은 따로 예선을 거쳤는데요. 한국 아마추어 예선 통과자의 주최 측 시드와 전기 우승 시드, 해외 초청 선수 본선 진출자 8명이 합류해 본선 16강전을 치렀습니다. 16강전부터는 모든 출전 선수들이 한복을 입고 대국에 임해 바둑 춘향 선발대회 진면목을 뽐냈습니다. 4라운드 스위스 리그 방식의 본선을 통해 결승에 오른 두 선수는 여성 아마 랭킹 1위인 김수영과 입단 영순위로 꼽히는 정기대회 우승자 이단비. 10일 3전 2선승제로 치러진 결승전에서 김수영 선수가 승리해 2017 바둑 춘향에 올랐습니다.
네, 춘향바둑대회 첫 출전하게 됐는데 우승하게 돼서 기쁘고요. 국제 여자 바둑대회는 또 처음으로 알고 있는데 또 그런 대회에서 우승할 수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내년에도 또 성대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계자분들께 부탁 많이 드리고 싶어요.
아마추어 여자 바둑대회 사상 최고액의 우승 상금으로 더욱 주목받았던 이번 대회는 창설 2년 만에 국제대회로 변모해 바둑의 세계화와 동북아 민간 문화교류에도 한몫을 해냈습니다. 지난 12일 2017 MDM 한국여자 바둑리그 폐막식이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2017 MDM 한국여자 바둑리그는 6월 14일 개막 이후 14라운드의 정기리그와 상위 4팀의 포스트 시즌까지 4개월간의 대장정을 무사히 마쳤는데요. 그 모든 순간이 아직도 생생한 선수들입니다.
제가 개막식 때 1패만 하겠다고 했었는데 개막전에서 첫 판을 졌어요. 그래서 그때 좀 충격을 많이 받아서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기자단 투표와 온라인 투표를 통해 선발되는 MVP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다는데요. 포항 포스코 캠텍의 주장 김채영이 다승상과 함께 MVP로 선발돼 기쁨을 누렸습니다.
오늘도 딸들 상반 3년 동안 이제 포스코 캠텍 팀에서 뛰면서 배운 것도 많았고 되게 좋은 시간 많이 보냈는데 팀에 좀 보답을 하게 되어서 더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포항 포스코 캠텍의 우승을 끝으로 바둑 팬들의 뜨거운 성원 속에 막을 내린 2017 MDM 한국여자 바둑리그.
저희 여자 바둑리그 2월부터 6월까지 정말 많이 시청해 주시고 항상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신 바둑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또 계속 매년 이제 여자리그 시작하니까요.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팬분들이 안 계시면 저희는 다 소용이 없는 거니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서귀포 70리 그리고 여자 바둑리그 항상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MDM 한국여자 바둑리그 더욱 새로워진 모습으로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합니다. 지난 주말 충북 제천시 세명대학교에선 2017 청풍명월 바둑축제가 열렸습니다. 바둑 애호가들의 여름축제로 알려진 청풍명월 바둑축제는 2002년에 시작돼 올해로 16번째를 맞았는데요. 전국 바둑동호회 60개 팀이 참가한 5인 단체전과 아마추어 최강자들이 총출동한 개인전 32강전의 열띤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청풍명월 바둑축제를 찾아주신 바둑동호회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청풍명월 바둑축제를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어떤 그 바둑 회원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천시 바둑협회가 주최 주관하는 청풍명월 바둑축제는 전국의 바둑 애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1박 2일에 걸쳐 바둑 기량을 겨루고 수담으로 더위를 피하는 연례 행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청풍명월 바둑축제는 다양한 시상과 푸짐한 기념품 등으로도 유명한데요. 올해 청풍명월 바둑축제 개인전에선 춘천에서 온 김진규 씨가 우승을 차지했고, 단체전에선 경북 영주에서 온 영주 선비팀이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본격적인 궤도에 올라선 2017 KB국민은행 바둑리그. 각 팀의 전력이 교차되면서 파란만장한 드라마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데요. 지난주 펼쳐진 2017 KB국민은행 바둑리그 5라운드 오더부터 대결 결과까지 위기남녀에서 전해드립니다. 5라운드 1경기에선 1승 3패의 신한천일염과 1승 2패의 포스코캠텍이 만났습니다. 지난 라운드 완봉패의 굴욕을 당했던 신한천일염, 이번엔 명예회복에 성공했을까요? 승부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완패의 굴욕을 떨쳐야 하는 팀과 시즌 첫 연승을 노리는 팀의 벼랑 끝 승부입니다. 더구나 양팀 주요 선수들이 농심배 선발전을 치르고 와 극도로 피로한 상황.
첫 승점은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신한의 오지명 심재익 대신 출전한 퓨처스리거 김민호가 포스코 캠텍의 빗장 수비수 나현과의 23 동갑내기 대결에서 170수 만에 불계패를 당했습니다. 뒤이어 31번째 공식 대국을 가진 두 거장, 조한승과 최철한의 대결이 마무리됐는데요.
네, 포스코 캠텍의 주장이죠. 최철한 선수가 흑 불계승했습니다.
최철한의 승리로 상대팀 신한천일염은 순식간에 코너로 몰리게 됩니다. 승부는 결국 장고판에서 결정됐습니다. 올 시즌 단 1승을 거두지 못해 애태워온 신한의 삼지명 한상훈이 포스코 캠텍의 전천후 플레이어 변상일에게 177수 만에 불계패를 당하면서 후반 승부는 미처 해보지도 못한 채 승리는 포스코 캠텍에게 돌아갔습니다. 지난 라운드에 이어 신한천일염의 굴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후반에 출전한 이세돌이 지명도나 랭킹에서 한 수 아래로 당연시되던 윤찬희에게 단 한순간도 우세를 점하지 못한 상태로 208수 만에 불계패를 선언했는데요.
네, 포스코 캠텍의 오지명이었습니다. 윤찬희 선수가 이세돌 선수를 상대로 100불계승했습니다.
이세돌에게 윤찬희가 승리한 것은 10년 만의 사건이라 더욱 눈길을 끌었죠. 이원영과 목진석이 대결한 제5국에선 상대 전적 4승 2패의 우세를 유지하고 있던 국가대표 감독 목진석마저 불계패를 선언.
네, 이원영 선수가 마지막 승리를 장식했습니다.
신한천일염은 2주 연속 충격적인 영봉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상대의 시름이 너무 깊었던 탓일까요? 영봉승이라는 짜릿한 사건 앞에도 마음껏 웃을 수 없었다는 포스코 캠텍. 다시 보는 승자 세리머니로 2연승과 영봉승의 기쁨을 만끽하도록 하죠. 5라운드 첫 번째 경기, 포스코 캠텍이 신한천일염을 5대0으로 꺾고 2연승의 기세를 이어갑니다.
5라운드 2경기에선 기분 좋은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두 팀이 만났습니다. 3승 1패로 2위에 랭크된 티브로드와 지난주 완봉승을 거둔 3위 SK엔크린. 상위 두 팀의 맞대결 결과 순위표에는 어떤 변동이 생겼을까요?
전력면에서는 우열을 가리기 힘든 두 팀. 지난주 완봉승을 거둔 SK엔크린의 기세가 드높은 가운데 오더만큼은 티브로드가 미세하게나마 우세해 보인다는 것이 대국전 예측이었는데요.
첫 승점은 티브로드의 김정현이 따냈습니다. 이태현을 상대로 상대 전적 전승의 기록을 지키며 사나운 포식자의 면모를 다시 한번 과시했죠. 하지만 이 승전보를 끝으로 티브로드에는 암울한 소식만이 이어집니다. 무엇보다도 팀의 핵심 전력 이지명 신민준의 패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대국 직전까지 공식 대국 13연승을 기록하고 있던 신민준 선수는 이날 낮 농심배 선발전에서도 결승에 올랐고 상대 홍성재에게는 2전 2승, 도무지 질 것 같아 보이지 않았던 한판이었습니다.
네, 더 이제 없어요.
네.
지금은 거의 돌을 거둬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홍성재 선수 이기보는 뭐 액자에서 걸어야겠네요. 네, 홍성재 선수의 승리입니다.
네, 완벽한 내용을 보여주면서 가장 기세가 좋은 신민준 선수를 KO 펀치로 잠재웠습니다.
네. 네.
SK 엔크린에게 홍성재의 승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승리를 장담할 수만은 없었던 남은 3경기에서도 승전보가 이어졌고 박민규, 안성준, 이영구가 연이어 승점을 올리며 SK엔크린은 5라운드까지도 대승을 거둡니다. 더 이상 아슬아슬한 승부는 없다. 영봉승에 이어 4대1 대승까지. SK엔크린 선수들의 사기가 하늘에 닿을 듯이 타오르고 있는 지금, 다음 라운드 경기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SK엔크린, 티브로드를 4대1로 꺾고 두 팀의 순위를 당당히 역전! 1위까지 한 계단 남았다는군요.
5라운드 3경기에선 1위 팀의 무패 행진을 저지하기 위해 각시탈 군단이 돌아왔습니다. 정관장 황진단과 한국물가정보의 대결, 승부는 어떻게 판가름 났을까요?
연승 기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주장 신진서의 연승 행진에 발맞춰 무패 가도를 달리는 정관장 황진단. 상대는 이번 시즌에 깜깜이 전력으로 손꼽히는 한국물가정보입니다. 승패를 쉽게 짐작할 수 없는 도깨비 팀이죠. 첫 승점은 전승을 목표로 질주하고 있는 주장 신진서의 손에서 나왔습니다. 상대 오지명 설현준을 상대로 143수 만에 판을 끝낸 신진서가 가볍게 5연승을 달성했고 뒤이어 오지명 박진솔이 상대 전적 3전 전승의 상대 한태희에게 또 한 번 천적 관계를 확인시키며 두 번째 승점을 기록했습니다. 팀 승리를 결정지은 것은 김명훈과 박영훈의 장고 대결에서였습니다. 장고 황제 박영훈을 맞은 김명훈의 역전승으로 정관장 황진단의 승리가 일찌감치 결정됐습니다. 후반전 원성진의 역전과 안국현의 올해 KB리그 첫 승리로 한국물가정보 자존심만은 간신히 추스를 수 있었는데요. 시즌 중반을 달리는 지금 한국물가정보의 시름이 깊어질 만도 한 5라운드였습니다. 연전연승의 주장과 제 몫을 착실히 해내는 선수들. 4명의 선수들이 60% 이상의 승률을 기록하며 무패 신화를 이어가는 정관장 황진단입니다. 올 시즌 초반 기세는 과연 어느 시점까지 이어질까요? 정관장 황진단, 한국물가정보에 3대2로 승리하고 순위표 최상단의 자리를 지킵니다.
5라운드 마지막 경기에선 열정과 패기의 막내팀과 KB리그 원년 우승에 빛나는 전통의 강호가 한판 승부를 벌였습니다. BGF 리테일 CU와 킥스의 대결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전문가 예측은 BGF 리테일 CU의 미세한 우세를 말하고 있었지만 실은 한치 앞도 장담하기 힘든 승부였습니다. 주장 이동훈 외에는 상승세와 거리가 먼 BGF 리테일 CU. 반면 킥스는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인상적인데요. 선제점은 제3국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이지연을 상대로 지금껏 3전 전승을 기록 중인 킥스의 강승민. 새로운 천적 관계를 재확인할지 주목받았던 이 대국에서 216수 만에 불계패를 선언하고 돌을 거뒀는데요. 이지연 선수, 사나이 바둑의 천적이란 없음을 만방에 알린 한판승이었습니다. 드디어 제자리를 찾아가는 주장 이동훈과 올 시즌 무서운 기세의 윤준상이 맞붙은 이국은 이동훈의 극적인 승리로 윤준상의 연승 행진이 중단됐습니다. 원투펀치의 활약으로 BGF 리테일 CU가 2점을 선취했고 상대의 과감한 시도에 말려든 윤준상의 기분이 개운할 리가 없죠. 승리까지 단 하나의 승점만 남겨둔 BGF 리테일 CU.
애타게 기다렸던 BGF 리테일 CU의 결승점은 올 시즌 두 번째로 등판한 최정의 손에서 나왔습니다. KB리그의 홍일점 최정, 김기용과의 오지명 맞대결에서 침착한 국면 운영이 돋보였는데요.
현재 랭킹 51위에 자리해 있고요. 김기용 선수는 37위에 자리해 있습니다. 이 최정 선수의 랭킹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큰 폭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조금 조금씩 상승을 하면서 지금은 이제 50위권, 이제 40위권대를 바라보고 있죠.
네. 네. 네, BGF 리테일 CU의 최정 선수가 흑 불계승을 거두었습니다.
모처럼 나선 KB리그 무대에서 김기용을 상대로 얻어낸 최정의 시즌 첫 승은 팀의 2승째로 이어져 기쁨을 더했습니다.
오랜만에 나왔는데 제 승리가 팀의 승리로 연결이 돼서 엄청 기쁘고요.
네.
네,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창단 첫해 중하위권에 머물렀던 아쉬운 성적을 뒤로하고 올해는 리그의 판도를 흔드는 팀이 될 수 있을까요? 5라운드 종료 결과 순위표 중반의 이름표를 건 BGF 리테일 CU, 킥스를 3대2로 누르고 휴번과 휴식기를 거쳐 2주 뒤에 돌아옵니다. 그때는 더욱 강해진 모습 기대할게요. 2017 KB국민은행 바둑리그. 찜통더위 속에 승부는 점점 더 무르익어갑니다. 본격적인 순위 경쟁이 뜨거워질 중반전 7라운드에서 펼쳐질 반상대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